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별별타로입니다. 오늘은 판타지 캣츠 오라클 카드 리뷰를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. 자, 나는 케이스 외관 단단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저 어제 한번 개봉해봐서 압니다. 어떻게 생겼는지. 빠바바바바 빠바바바 뚜껑을 열면 나타나는 해설책과 끈. 요 끈이 뭘까? 당기면 짜라란 보이시나요? 카드랑 책이랑 같이 딸려서 나오고요. 턱. <gasps> 뒤만 보도 아시겠죠? 고퀄인 거. 끈은 치워버리고. 자, 일단은 요거가 단점이 뭐냐면 딱 눈에 두 번 단점이 있어요. 해석하기가 뒤지게 어려워요, 여러분. 이런 거. 이런 거. 진짜 어떻게 해석해야 되지? 진짜 1도 감이 안 와요. 진짜로. 제가 이런 쉬운 것들, 이런 거나 뭐 이런 거, 그리고 요런 거, 이런 사진만 봐가지고 아, 그래도 해석하기 조금 쉽네 하고 샀는데 는 개불. 감이 오십니까, 타로 마스터분들? 어떻게 해석하는 거야, 이거는? 그래서 해설책이 있다. 그래서 딱 어제 해설하기 힘드니까 이렇게 따로 해설책을 주는구나. <gasps> 역시 친절해. 펴봤는데 영문. 영문. 와우. 와우. 설명 완전 자세한데 영문. 영문. 뭐 영문이라는 점만 감안하면 읽을만 하지. 근데 영문이라서 못 읽는다는 거. 아, 그래서 정말 이상합니다. 아니, 한문 해설책은 없나? 진짜로. 이거 제 생일 선물인데 이렇게 날렸습니다. 대단해, 대단해, 대단해. 제가 날렸어요. 날려버렸어. 워워. 자, 일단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신기한 게 뭐냐면 뒤에 이 카드 뒷북 종류가 한 가지, 두 가지, 세 가지입니다. 잘 안 보이시면 해설책 치우고 보여드릴게요. 세 가지인데 문제는 카드의 수가 24장? 24장이었나 그랬습니다. 딱 한눈에 보기도 얇죠? 휘었습니다. 따라라라라 아, 진짜 이거 진짜 여기 이렇게 예뻐. 세 개라서 너무 예뻐. <gasps> 문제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으면 고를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딱 펼쳐보는 건데 보면은 이렇게 있으니까 헉! 이게 이렇게 생긴 게 흑백이거든요. 흑백? 나 흑백 좋아해. 흑백 뽑아야지. 이렇게 고를 수가 있다는 거죠. 세 가지 항목 중에 아, 나 이거 좋아하니까 이거 골라야겠다. 이렇게 고를 수가 있다는 말씀. 어우, 오늘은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네요. 일단은 장점. 예쁘고 그림체 특이하고 예뻐 일단. 그리고 이 코팅 잘 돼 있고 해설책도 잘 들어있고 이 박스도 딱 튼튼하고, 문제는 단점은 해설하기 너무 어렵고 그 와중에 해설책도 영문이고, 그리고 뒤에 카드 뒷면 그림이 세 종류라서 고르기 쉽다는 점, 그리고 내 손 크기 너무 크다는 점. 이런 건 좋아. 이 디테일은 좋은데 쓸데없는 디테일이잖아요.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모르겠어. 이게 안 좋다는 얘기가 아니라 타로 제가 좀 초보잖아요. 어머, 이거 꼈다. 어머 세상에. 초보잖아요. 그래서 초보자들한테 추천하지 않을 제품이라는 거죠. 나는 고수분들이나 조금 보시는 분들은 진짜 짱추 짱추. 왜냐면 그림체도 예쁘고 해석 좀 잘하시는 분이라면 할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저는 초보고 해석을 감으로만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소장용. <laughs> 소장용으로 갖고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해주고 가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안녕!